여러분 안녕하세요. 광T입니다. 자, 오늘 6단원의 마지막입니다. 6단원 교과서 206쪽, 211쪽까지 해서 여덟 번째, 아홉 번째 시간으로 마무리하는 시간이에요. 자, 가볼까요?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글을 읽고 토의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기억나시죠? 네. 여러분들 모둠에서 최종적으로 정한 의견이 바로 뭐였을까요? 혹시 아직도 못하고 왔다면 빨리 가서 적어오세요. 이미 다 한 친구들은 꼭 선생님께 알려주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우리 모둠은 이런 의견으로 정했습니다 하고 꼭 알려주세요. 오늘 그렇다면 공부할 건 무엇일까? 오늘은 여러분들 혹시 가정이나 학교에서 토의로 문제를 해결한 적 있나요? 토의를 통해서? 아마 학교에서는 학급회의에서 보통 많이 했었을 것 같고요. 가정에서는 무엇을 먹을지, 어디를 갈지, 뭐하고 놀지 이런 것들 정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문제였나요? 방금 선생님이 얘기했던 그런 문제들이었겠죠? 학급에서는 여러 가지 학급 회의들이 있었을 것 같고요. 문제 해결한 것도 여러분들 대화를 통해서 잘 해결했겠죠? 그래서 이랑 비슷하게 여러분들 오늘은 알맞은 주제를 정해서 어떠한 의견을 한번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8, 9차시고요. 이렇게 진행해 볼게요. 첫 번째, 토의 주제를 먼저 정해볼게요. 여러분들 교과서는 206쪽으로 들어가 봅니다. 보시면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문제 상황을 찾아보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죠. 지금 가에서는 이번 조사 활동을 할 때 할 일을 어떻게 나누면 좋을까라고 하면서 모둠에서 같이 얘기를 나누고 있어요.
나에서는 위에는 어떤 책이 있을까? 라고 하면서 위에 있는 책들을 한번 찾아보고 있고요. 위에 어떤 책이 있을지를 보고 있는데 여기 몸이 불편한 친구한테는 조금 위가 어렵겠죠. 다에서는 달려가다가 넘어진 친구, 다친 친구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들. 또 여러분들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어떤 문제들이 있을까요? 그런 것들을 조금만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들이 우리 주변에 있는 상황들을 한번 나타낼 수 있겠죠. 선생님이 제시한 것들입니다. 엄청 많죠? 한번 읽어볼 테니까 여러분들의 주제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2학기 운동회 또는 학예회 때 할 우리 반 전체 공연은 어떻게 할 것인가? 두 번째, 공평하고 또 재미도 있는 자리 바꾸기 방법은 무엇일까? 세 번째, 모둠 활동에서 역할 분배는 어떻게 할 것인가? 네 번째, 모둠장을 가장 공평하게 뽑는 방법은 무엇일까? 다섯 번째, 급식 잔반을 줄이는 효과적인 방법은 무엇일까? 여섯 번째, 우리 반 이름을 새롭게 지으면 어떤 이름으로 지을까? 일곱 번째, 점심시간에 우리 반 모두 함께 놀 수 있는 놀이가 있을까? 여덟 번째, 복도에서 모두가 걸어다닐 수 있게 만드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 아홉 번째, 여름방학을 안전하게 보내는 방법은? 열 번째, 기분이 좋지 않을 때 기분을 좋게 만드는 획기적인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 11번째, 건강에 좋으면서 맛있는 음식은 뭐가 있을까? 찾아보자. 12번째, 1학년 동생들에게 학교 생활에 대한 팁을 전해주자. 13번째, 스마트폰 중독에서 벗어나는 꿀팁을 찾아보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예시일 뿐이지요. 여기서 골라서 쓰라는 말이 아니에요. 이런 거랑 비슷하게 여러분들이 한번 상상해서 주제를 한번 정해봅시다. 자, 정하셨나요? 정해서 한번 써보시고요. 쓰였다면은 자신이 토의하고 싶은 주제와 그 주제를 고른 까닭을 붙임이를 활용해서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적어봤어요. 선생님은 모두가 등교했을 때 다 같이 할 수 있는 활동을 토의하고 싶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활용해서 주제 고른 까닭은 모든 친구들이 다 얼굴을 보지 못했고 친해지지도 못했습니다. 다 같이 하는 활동을 정하고 이를 통해 더 가까워지면 좋겠습니다. 가까워지고 싶습니다. 뭐 이런 것들 얘기를 들어놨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정한 주제와 그리고 그 까닭까지 한번 잘 적어보세요. 다음으로 넘어가서 여러분이 정했던 거 그 주제에 대해서 제안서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우리 모두와 관련이 있는지, 해결 방법을 찾을 수 있는지, 우리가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지, 이 세 가지 판단하셔서 여러분들을 주제로 정하는 겁니다. 만약에 이게 안 된다 그러면 아니요 라고 해서 다시 새로운 주제를 찾아보셔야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많은 주제들이 있을 텐데 그거를 지금 우리가 수업하고 같이 의논하고 토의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토의 주제는 그냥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정한 주제, 방금 전에 보셨듯이 선생님이 정한 주제예요. 여러분들 208쪽에 2번으로 넘어와서 문제 상황, 토의 주제까지는 같겠죠? 선생님이 적어줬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학급반 친구들을 모두 만날 수가 없고 또 접촉할 수도 없기 때문에 같은 반인데도 아직 어색한 친구들도 있고 같이 놀 수도 없어. 이런 상황들이 있어요. 여기서 토의할 주제는 모두가 비교했을 때 다 같이 하면서 친해질 수 있는 활동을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 한번 적어보세요. 선생님의 예시는 이렇습니다. 뿅! 함께 할 수 있는 학급 레크레이션 활동을 제안합니다. 그리고 익숙해지면 학년 레크레이션을 하도록 합니다. 이렇게 선생님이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들과 어떻게 비교가 됐나요? 다음으로 넘어가서 그 의견이 좋은 까닭도 한번 적어보세요. 왜 좋은지. 여러분들의 의견이 이 좋은 까닭이 있어야만 다른 친구들에게 선택을 받을 수 있겠죠. 나만 좋다고 우길 수는 없는 거잖아요. 다 같이 의논을 하는 거니까 토의는.
선생님의 예시에서는 좋은 까닭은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학급 레크레이션 활동을 하면 누가 이기거나 지는 거 없이 모두가 함께 참여할 수 있습니다. 또 매번 함께하는 친구들이 달라질 수 있어서 다양하게 친해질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고요. 이렇게 익숙해진 다음에는 학년 레크레이션 활동을 합니다. 이걸 한다면 우리 반에 대한 소속감이 더 높아지고, 와, 우리 반 최고야 하는 소속감이 높아지고 우리 반과 협동하고 배려하는 자세가 더 길러질 것 같다고 얘기했습니다. 우리 반 친구들이랑 이렇게 여러분들 좋은 까닭까지 얘기할 수 있겠죠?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썼다면 이제 한번 글로 써보겠습니다. 그리고 글로 먼저 쓴 다음에 기준에 따라 한번 고쳐볼게요. 자, 쭉 있는데 여러분들 209쪽 3번이죠? 여기다가 쭉 적어봅니다. 여러분들이 앞에 썼던 문제 상황, 토의 주제, 의견, 의견이 좋은 까닭을 쭉 이었으면 돼요. 어떻게? 조금씩 살만 붙여서 양념 좀 추가해서 살짝만 이어서 붙여서 쓰면 됩니다. 화면 멈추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화면 멈추고 써주세요. 선생님의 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코로나19로 인해, 19로 인해 등교를 나눠서 하고 있어 우리 반 친구들을 모두 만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반 친구들이긴 하지만 아직 얼굴도 보지 못한 친구들도 있고 어색한 친구들도 있고 말도 못 걸어본 친구들도 있습니다. 첫 문단 끝! 또 띄어서 두 번째 문단. 그래서 저는 반 친구들 모두가 함께 할 수 있는 활동으로 학급 레크레이션 활동과 학년 레크레이션 활동을 제안합니다. 학급 레크레이션 다음 또 새로운 문단으로 와서 학급 레크레이션 활동을 하면 이기고 지는 것과 상관없이 모두가 즐겁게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어색한 친구들과도 서로 얼굴을 트게 되고 말도 해보면서 활동을 할 수 있고 또 다른 친구들도 돌아가면서 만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학급 레크레이션이 익숙해지면 다른 반과 함께 할 수 있는 학년 레크레이션 활동을 합니다. 학년 레크레이션에서는 우리 반에 대한 자부심 그리고 소속감을 느끼고 친구들과 또 협동하고 배려하는 마음가짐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쭉 써봤습니다. 자, 그럼 한번 볼게요. 토의 주제에서 벗어나지 않았나요? 주장과 근거가 알맞나요? 실천 방안을 제시했나요? 이 세 가지 해당하는지 한 번 더 내가 쓴 글을 보고 읽어보세요.
아니라면 다시 고쳐 써봅니다. 자, 다 됐다면 과제 게시판에다가 적어주세요. 좀 타자로 치는데 어려움이 있을 수 있지만 여러분들 이 컴퓨터 타자 치는 거는 여러분들이 살아가는데 굉장히 꼭 필요한 능력입니다. 그러니까 힘들더라도 연습이 된다 생각하시고 차분하게 써보세요. 다 됐으면 오늘 첫 번째 시간은 여기까지. 나머지 9번째 시간으로 이제 들어갈 거예요. 여기까지 수업인 사람은 여기서 멈추시면 됩니다. 이어서 하는 수업은 지금부터 진행합니다. 자, 이어서 결정, 의견을 이제 결정해 볼 거야. 뭘 결정할 거야? 지금 의견들, 친구들 의견이 많이 있잖아요. 거기 가서 의견을 결정해 볼 거예요. 교과서 그림처럼 원래 이렇게 여러분들 나와가지고 직접 말도 하면서 해야 되는데 이렇게 말하면 어때요? 침이 뿅 하고 다른 친구들의 입에 들어갈 수도 있겠죠. 그리고 접촉이 될 수밖에 없어요. 사회적 거리 절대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말이 아닌 채팅으로 다 여러분들이 써본 거고요. 여러분들 직접 지금 들어가셔서 친구들이 쓴 내용들을 싹 한번 읽어보도록 하세요. 화면 멈추고 들어가셔서 꼭 꼭 읽어보세요. 자, 다 해봤나요? 그럼 이제 여러분들 스스로에 대한 내용을 한번 평가해 볼게요. 내 스스로. 자, 토의 주제에 맞는 내용을 말하셨어요? 매우 잘하면 동그라미 3개 색칠하면 되고요. 잘하면 2개, 보통인 건 하나만 색칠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스스로 평가하는 거니까 직접 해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는 알맞은 주장과 근거를 들어 자신의 의견을 말했나요? 세 번째로는 다른 사람의 의견을 잘 듣고 자신의 의견을 말했나요? 여기서는 듣는 게 아니고 잘 보고로 구성하시고요. 여기도 자신의 의견을 썼나요? 라고 쓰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의견의 장단점을 제시했나요? 마지막 토의에 활발하게 참여했나요? 여러분들이 잘 쓰고 그 다음에 다른 친구들 의견 잘 보고 그 다음에 그 중에서 한 가지를 잘 골랐다면 그럼 여러분들이 활발하게 참여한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정리해보겠습니다. 교과서 211쪽으로 갈게요. 지금 여러분들, 아이고 먼저 나와버렸네. 토의 절차와 토의할 때 지켜야 할 점을 정리해봅시다. 제일 처음에 우리 뭐라고 했죠? 토의 절차에서 토의 주제를 정한다 그랬고요. 그 다음에 의견을 마련하고요. 세 번째로는 의견을 어떻게 해요? 마련한 걸 어떻게 다? 어떻게 해요? 다 모아둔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의견 결정한다고 했었고요. 토의할 때 지켜야 할 점으로는 다른 사람의 의견을 존중하면서 말하고 의견의 장단점을 생각하며 듣고요. 또 마지막으로 지금 계속 반복했어요. 마지막으로 뭘까요? 토의 주제를 벗어난 의견은 얘기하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의견을 존중하고요. 장단점을 생각하면 듣고요. 그 다음에 토의 주제를 벗어난 내용을 얘기하지 않습니다. 이거 벗어나게 되면은 시간이 하나도 끝도 없이 굉장히 오래 갑니다. 그러니까 꼭 벗어난 주제는 얘기하지 않도록 합니다. 생활 속으로 마저 확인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무엇을 배웠는지, 새롭게 한 내용은 무엇인지, 배운 내용을 생활 속에서 어떻게 실천하는지, 이거 우리 제일 처음에 6단원 처음에 있었죠? 무엇을 배웠나에서는 우리가 지금 배운 건 토의 뜻과 필요성, 그 다음에 토의 절차와 방법, 토의 주제를 파악하고 의견을 나누는 거, 글을 읽고 토의해보는 거, 마지막으로 알맞은 주제를 정해서 의견 나누는 것까지 이렇게 5개 큰 주제를 배웠었습니다. 그 다음 새롭게 한 내용은 여러분들마다 다르겠죠? 여러분들마다 새롭게 원래 알고 있었던 내용이 다를 테니까 새롭게 한 내용도 마찬가지로 다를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적어봤어요. 토의의 뜻, 토의의 절차, 토의를 하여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알게 됐다 라고 적어봤습니다. 마지막 배운 내용을 생활 속에서 어떻게 실천할까요? 배운 내용 실천 어떻게 할까요? 이것도 여러분들 마음껏 적어보시면 되겠죠? 선생님은 이렇게 적었어요. 학급에서 토의한다. 토의할 때 잘 들어주겠다. 적극적으로 토의에 참여하겠다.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이번 차시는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는 게 많기 때문에 그래서 선생님이 준비한 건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해서 6단원이 전부 다 끝났어요. 우와, 6단원 끝났다. 6단원이 끝났습니다. 자, 다음에 이제 7단원 기행문을 쏘에서 우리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때까지 잘 지내세요. 지금까지 광TV였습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은, 그리고 나에게 도움이 되었다면은 꼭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다른 친구들도 볼 수 있게요. 여러분들 안녕. 건강하세요.